눈부시게 아름다웠던 우리들의 추억까지도.
들이 말 존말할 때 들어?
<laughs>
얼른 와, 존말할 때 들어.
저기 있어가지고.
선배님도 오셔. 맞대로 맞게 되면 빨리 와.
왜?
아이고, 얼마 있어.
다 가요, 다 가.
당신은 평상시에 서 있으니까 여기. 얼른 와, 형님.
놀아주더래.
얼른 와.
느끼고 싶어 나를 감싸주는 꿈이 있다면. 얼만큼 달려온 걸까 아무도 없는 이곳에서 손을 내밀어 날 부르는 너의 그 미소가
절대로 사진 안 찍어.
고소한 냄새가 막 나, 저기서.
아니, 형을 잡으니까 기분이 좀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 근데 활동하는 걸 잡으려는 게 무서워서 못 잡.
형님 걸 믿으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?
가끔은 너무 힘들어 이대로 끝이라 믿었어. 텅 빈 가슴에 불러봐요 희망을 향한 내 맘. 눈부시게 아름다웠던 우리들의 추억까지도 다시 한번 느끼고 싶어 나를 감싸주는 꿈이 있다면. 돌아갈 순 없는 걸까.
서봐. 빨리. 야, 얼른 가, 얼른, 얼른.
버스 네 시 반까지 오셔요. 버스. 네.
앞에 앉아. 이건 돈 줘야 되는겨. 가, 지나가라고.
이거 웬만한 데 산에 가면 다 있는데.
어, 여보.
지나가고 얼른 와요.
짠.
그럼. 별 보려면 어. 그 골짜기 사는 건 뭐.
그래. 안녕하세요.
예.
많이 타네, 그래. <laughs> 사진 찍네. 여기 몇 명 안 탔네. 다 탈 수 있었는데.
이거 뭐야? 상주예요?
아무도 없는 이곳에서 두근거리던 우리 추억 이젠 또 느낄 수 없을까. 가끔은 너무 힘들어 이대로 포기하고 싶어. 두려운 내 맘 날 지켜줄 희망을 향한 내 맘. 눈부시게 아름다웠던 우리들의 추억까지도 다시 한번 느끼고 싶어. 나를 감싸주는 꿈이 있다면. 우릴 보는 이 순간 반짝이며 스쳐가는 순간도 우릴 위한 것이죠. 이젠 더 이상 망설일 수 없어요. 지금 우리가 함께한 걸요. 멈추지 않는 소리를 들어봐요. 터질 것 같은 용기를 난 느껴요. 부서지는 저기.
야, 깔아보지 말지. 아이고, 이거 며칠 진짜 굉장히 죽었다고.
햇살이 나를 반겨 날아오르게 포기할 수 없는 내 맘을 난 느껴요. 할 수 있죠. 눈부시게 아름다웠던 우리들의 추억까지도 다시 한번 느끼고 싶어. 나를 감싸주는 꿈이 있다면.